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20에서 37절의 말씀으로 3분 만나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종말과 말세에 대한 이야기를 주변에서 듣곤 하는데요. 오늘은 상당히 직접적인 질문이지만 우리 성도님들하고 이런 질문을 나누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종말과 이 땅의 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의 주위를 둘러보면 때로는 지나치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무감각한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신앙생활하는 믿는 이들조차 이 두 가지 모습 중에 한 가지에 서는 경우가 많지요. 때로는 지나치게 몰두한 종말론적 사고로 사람들은 두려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마지막 때와 심판이 나와는 무관하다고 생각하고 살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동일하게 던집니다. 20절에 보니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그들도 우리와 같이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처럼 호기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봤던 것이죠. 아마도 예수님을 통해서 명쾌한 대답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몇 월 며칠에 하나님 나라가 오니 준비해라. 아니면 종말은 없다. 바리새인들을 보면 사람들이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지나치게 몰두하거나 내일이 아닌 것처럼 무감각한 것 같기도 합니다. 마치 종말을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살기도 하고, 혹 어떤 이들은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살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이 종말에 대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해 주고 계신가요? 본문 20절 후반부에 보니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수님의 놀라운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 언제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종말의 날과 시를 알려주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종말이라는 것은 오늘 하루하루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믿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질문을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종말이 언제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종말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생각하면 오늘 하루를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이미 시작한 하나님 나라, 또 마침내 이루어지는 우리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